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아, 네.
저 씻으려고 하는데 좀 편하게 앉아서 이거 약소한데 좀 준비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런 연출 별로 안 좋아하실 수 있긴 하겠는데.
어, 아, 네. 아, 네네.
네, 후딱 씻겠습니다. <laughs>
여기 view가 굉장히 좋네요.
나쁘지 않죠.
네.
여기 전에는 서울대 입구 쪽 반지하에 살았었는데 거기에 비해 여기 보면은 저한테는 시그니엘이고 힐튼 호텔이죠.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 이름은 신대휘이고 올해 33살입니다. 강아지나 고양이 사료 간식 제조하고 유통하고 또 수입까지 하는 버틀러 홀딩스라는 회사에서 지금 B2B 영업 파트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회사에 혹시 개나 고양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약간 실망스럽네요. <laughs> 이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었나요?
이 전에도 펫 업계 쪽에서 계속 있었고요. 했던 일은 같습니다. B2B 영업.
전 회사는 혹시 뭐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의 뭐 경쟁업체라든가 뭐 그런 회사인가요?
네.
그 전 회사에서는 왜 그만두셨어요?
좀 오그라드는 답변일 수 있겠지만 커리어적인 발전을 위해서 좀 이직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이제 한 회사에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 좀 갈증을 느꼈었나 봐요.
차에서 무슨 엔진 터지는 소리가 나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못된 거 아니죠, 차 이거? <laughs> 잠시만요. 손흥민 선수도 경기 시작하기 전에 좀 루틴이 있잖아요. 저도 루틴이 있어요.
한 40분 일찍 오셨네요.
일찍 오면은 좀 여유 있게 하루를 준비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게 친구들은 노예근성이라고 막 놀리더라고요.
출근하시면 어떤 일부터 하시나요?
오늘 해야 될 거 정리 한번 하고 커피 먹고 담배 피고 뭐 유튜브 보고 좀 쉬엄쉬엄 해요. 네.
직원은 총 몇 분이세요?
대표님 포함해서 총 8명이요.
대표님 가족이나 지인이나 혈연 뭐 이런 거 있나요?
네 글자로 백두혈통 말씀하시는 없어요.
네. 네네네. 없어요.
이거 일단 제가 확인하고 이제 좀 바로 피드백 드릴게요. 그러면 혹시 사랑한다고 말씀드려도 돼요? <laughs> 원래는 더 막 이렇게 하는데 네, 오늘은 좀 아마추어처럼 했어요.
평상시엔 더 하시나요?
네.
혹시 다 출근하신 건가요?
네, 다 출근했습니다.
부서별로 잠깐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간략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네.
<laughs> 총괄 이사님.
안녕하세요.
경영지원 파트인데 송명선 차장님입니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온라인 파트 총괄 MD 최종기 대리.
네. 네. 경영지원 온라인 파트. 네.
부서가 좀 많죠.
네네.
그리고 저희 디자인 파트에
아,
혹시 저희 막 이렇게 조롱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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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롱의 웃음 아니죠? 예.
조롱한 게 아니라 감탄한 겁니다.
아, 네. 디자인 파트에 웹디랑 패키지 디자인 해주시는 박진희 주임님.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영업 부서고요. 안녕하세요. 저희 영업 팀장님이시죠.
네, 반갑습니다.
이민구 대리님으로 이제 저희 같이 영업 해주시는.
네. 아, 그럼 부서가 총 하나, 둘, 셋, 네 개, 다, 네.
사무실에는 이제 5개 부서고 이따 생산 <laughs> 저희 사실 대기업이에요.
네, 다섯 개. 아, 예.
<laughs>
실례지만 지금 어떤 업무 보고 계신 건가요?
지금이요?
네네.
친구랑 카톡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내일 약속 있어요.
회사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이제 햇수로는 이제 3년 차. 네.
영업하시면서 좀 어려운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다 어렵죠, 사실은. 그런데 그만큼 이제 또 성과가 나오면 또 인센티브 제도가 올해부터 도입돼가지고 목표 매출을 달성하면은 인센티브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대리님 왜 움찔움찔 거리세요? 인터뷰하고 있어요.
제가 주인공인데 <laughs> 주인공 뺏긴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저보다 되게 엄청 핸섬하시고.
네. 네. 아, 이제 회의 시간인가요?
네.
네.
저희 회의실이 따로 있는데 좀 걸어가야 돼요.
네네. 어. 아.
일주일간 선판매를 먼저 해볼 거예요. 홍보 겸 해가지고. 이게 이번 달에 생산된 거지? 괜찮네.
업체에서 요청은 좀 많이 들어와요. 조금 더 부드럽게 가능하냐고.
근데 너무 막 부드럽게 하면 결국 수분율 문제 아니에요?
맞아. 그럼 뭐 추가 사항 없으면 회의는 마칠게요.
네.
뭐 초코 과자인가요?
제 아침밥이요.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는데 <laughs>
약간 눅눅한 과자 맛 나는데?
오븐에 구운 거거든요. 눅눅하다는 건 사실 좀 사람의 인간의 관점이긴 하죠. 강아지들은 <laughs> 환장해요. 진짜 이게 맛 어땠어요?
어, 예. <laughs> 이걸 제가 맛있다고 하면 제가 개가 되는 거잖아요. 집에서 개 키우시는 분 있으시나요?
네.
키우시는 개의 이름이 뭐죠?
효리.
효리요?
이효리 할 때 효리.
아, 효리.
네.
혹시 효리한테 다른 사료랑 이렇게 비교해서 먹여보신 적 있으세요?
네. 많이 했죠.
어.
일렬로 쭉 세워놓고서 어느 거 먼저 먹는지 테스트를 항상 하거든요. 확실히 저희 게 아까 직접 드셔보셔서 <laughs> 아시겠지만 맛과 냄새가 좀 좋은 편이어가지고 저희 거 먼저 많이 먹어요.
제가 다른 걸 못 먹어봐서 그런데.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이거 왜냐면은 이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거는 저희가 만드는 사료는 아니고 프랑스 사료거든요.
네. 네.
참고로 곤충으로 만든 사료예요.
아,
이거를 드셔야지 사료를 먹었다고 할 수 있어요.
아이씨, 냄새가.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소리는 좋다.
아, 근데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약간 배부른데요.
저희 이게
이게 한 거예요.
네.
고단백이에요, 사료가. 그래서 생각보다 포만감이 좀 있어요.
그만하세요, 이사님.
저희 VIP 손님 오실 때만 먹는 그 식당으로 가려고 해요, 지금.
이사님, 확실히 진짜 영업사원 맞네요.
왜요?
<laughs> 말이 너무 좋으세요.
저 친구가 사실 입담으로 들어온 친구예요.
네.
실력은 없는데.
이사님, 제가 듣기로는 이 전전 회사에서, 전 회사예요, 이사님한테는.
네. 전 회사입니다. 네.
두 분이 지금 여기 계시는데, 전 회사하고는 뭐 트러블 없이 이렇게 나오신 건가요?
네. 네. 어우, 굉장히 잘 나왔죠? 오히려 박수 쳐주던데요?
박수 받으면서.
아.
그러니까 전 회사에서 많은 걸 저한테 가르쳐 주셨죠. 대표님하고 임원분께서.
이것도 전형적인 중소기업의 창업 방식 중에 하나긴 한데, 세 분 동시에 나오신 건 아니시죠?
아니, 이게 오해하시지 마셔야 될 게 시점은 다 다르고요.
예. 예, 예, 예.
제가 절대 전 직장에 있는 직원을 땡겨다가 쓴 건 아닙니다.
좋게 나오셨네요.
아, 그럼요. 적을 만들면 안 돼요, 여기.
<laughs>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네. 제가 혼자 자취를 하잖아요.
네.
이렇게 이런 진수성찬 같은 거를 많이 못 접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밥 먹을 때가 제일 맛있고 제일 행복하긴 해요.
네.
진짜 가족끼리 먹는 것 같고 저희 다 이렇게 항상 원팀으로 움직여가지고.
10분 15분 더 일찍 전화드려도 될까요?
요즘 바로 외근 다녀오겠습니다.
알았어. 제가 다.
네. 지금 이제 오늘 미팅하기로 했던 업체 일정 때문에 이제 외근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네, 외근 다녀오겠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수고하십시오. 모든 영업사원 분들이 다들 하시는 그런 업무 이제 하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소기업 영업사원들만의 특징일 수도 있겠죠. 이제 물류 까대기 일도 하고 생산 일정도 한번 체크해줘야 돼가지고 이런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 생산 계약건 때문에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네요.
엄청 중요해요.
네.
<laughs> 이 미팅으로 제 이번 연도 상반기가 좀 결정된다고 보셔도 무방한 미팅이긴 해요.
응원하겠습니다.
옆에서 좀 같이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과장님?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카메라 킨 채로 들어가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료는 저희 먹냐의 민족에서 되게 많이 빼주고 있어요. 저희 이제 생산해 주시는 거니까 3주 텀은 있어요.
네. 3주 오셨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다음은 이제 어디 가셔야 되나요?
업체 샘플 분류 작업 때문에 분류 가서 좀 긴 시간은 아니고 빠르게 좀 까대기 좀 쳐야 돼요.
네. 네네. 아까 대표님하고 이야기 나누는 거를 제가 담지는 못했지만 말씀을 진짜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또 그렇게 봐주셔서 또 감사하죠. 근데 조금 유쾌하게 하려고 많이 풀어가려고 하는 게 또 좋게 봐주시면 말을 잘한다고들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영업사원들은 여러 개의 가면을 가지고 있다.
아, 그렇죠.
네.
완전 한 300% 공감하고요. 저는 그래서 사실 영업도 서비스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의 기분이 본인의 태도에 묻어나오면 안 되는 거니까 프로라면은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좀 상황에 맞게 상대방 텐션에 맞는 제 텐션을 유지하는 게 영업사원으로서 이제 가져야 되는 가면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업일을 하실 때 언제가 가장 힘이 드세요?
그러니까 제가 목표로 했던 결과치가 안 나왔을 때 정말 가장 힘들어요. 그러니까 진짜 막 열심히 안 한 것도 아니고 진짜 치열하게 했는데 매출이 안 나왔을 때가 가장 많이 힘들죠. 영업사원 매출로 얘기해야 되는 거, 실적으로 얘기해야 되는 거니까 실적 잘 나오면 진짜 막 집에서 막 소리 지르죠. 막 <laughs> 내가 제일 행복하고 또 보람차기도 해요.
이 회사에서의 목표가 뭡니까?
저는 좀 더 저희 회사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제가 좀 더 영업을 열심히 하고 저희 상품을 많이 팔아야지 회사 인지도나 저희 상품의 인지도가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과장님, 까대기 도와주실 준비 됐어요? 아니, 저도 과장님 영상 많이 봐서 이 일상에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상에 관여 안 하시는 건 아는데 그래도 저희 같이 보낸 시간이 있는데 좀 실력 발휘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네네. 이 정도 시간 갖다는 안 돼요. <laughs> 한 두어 시간 더 있어야 돼요. 예, 어떻게 오셨어요? 네.
신대희 대리 지원 나와가지고 대리님이 제 거래처 지원도 저번 달에 해주셔가지고 지원이라기보다 뭐 제 일이죠 그것도.
네. 아, 네, 네. 아,
네.
다섯 글자로 의좋은 형제.
영업 아니죠? <laughs> 가면 썼어요, 안 썼어요?
<laughs> 가면 안 써요. 지금 맨 얼굴 쌩얼이에요, 쌩얼.
네.
저희 사료 샘플인데 초도발주로 저희 사료를 좀 많이 구매해주신 거래처분이 계셔가지고 판촉 되게끔 샘플 분류해서 좀 선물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아, 제가 잘은 몰라도 이거 약간 비싼 잠바 아니에요?
작업복입니다.
아, 이게 자봉이에요?
네. 아, 저는 해외 직구를 잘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를 하기 때문에
<laughs> 네. 네네. 네네. 해명 다 하셨어요?
파트장님 만나가지고 생산 일정 조율은 할 건데.
회사 생활에 좀 만족하시나요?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대만족이요? 연봉에는 좀 만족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연봉은 만족 못하죠.
뭐 올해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 목표로 하는 게 있다면?
저희 회사가 이 업계에서 그래도 더 영향력을 가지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좀 목표예요.
두 분이서 마인드나 목표가 똑같으시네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저도 인터뷰한 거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신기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아니 뭐 어디 대본 어디 있어요?
대본 없습니다.
대본 다 태운 거 맞죠?
네.
<laughs> 지금 증거 안 남게.
<laughs>
아니 너무 장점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단점도 하나 얘기해 주세요.
저도 그렇고 연봉에 엄청 만족하는 수준 아니어가지고 그게 아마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업무의 단점은 있어요. 주말에 일을 하시니까 저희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고, 밤 12시에 연락 오시는 분들도 있고.
단점 하나 더 있어요.
네.
단점.
아, 뭘 이렇게 갑자기 쏟아져.
이거는 저희 아, 벌써 아침이네요. 아, 밤새 작업했더니 해가 떴어요, 해가.
밤새 많은 영업직의 하루.
여기서 대리님 좀 더 가시면 이제 허원 되거든요. 허원.
안 그래, 생일이어가지고 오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생파하러 가셔야 되겠네요. 네.
늦어가지고
네.
<laughs>
안 하려고요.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네.
수고하셨어요. 예. 담배 하나 태우시죠. 네.
이제는 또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원래 기존 거래하던 업체 대표님 만나러 가는데요. 일산 고양 동구입니다. 이게 제 일상이에요. 업체 대표님 빠르게 뵙고 공장까지 한번 들어가서 미팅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생산 일정을 좀 조정해야 돼가지고.
공장은 어디예요?
공장도 그 업체 바로 옆에 있어요.
불행 중 다행이네요.
과장님, <laughs> 과장님 오늘 로또 하나 같이 사시죠. 예. 제가 봤을 때 막 목걸림 같은 걱정 많이 하시는데 먼치롤이에요. 연락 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영업사원의 딜레마겠지만 분위기가 좋다 그래서 모든 메이드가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이 토요일인데 내일도 한번 전화를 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저 과장님 배웅하러 왔죠.
아, 진짜 정말로요?
<laughs> 마지막에.
아.
근데 생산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생산이 마감이 되고 지금 청소 중이에요.
아.
그래서 뭐 간단한 내부 설비나 뭐 구조나 이런 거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생산 팀장 맡고 있는 손용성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니, 이제는 이 복장을 하도 자주 입다 보니까 네, 제 옷 같아요, 이제. 사람 식품 할 때 하는 위생 과정이랑 거의 동일하네요.
네, 동일합니다.
아.
HACCP 기준도 저희가 얼마 전에 적합 판정을 또 받았고요.
아하. 열 처리 과정인 거죠?
네네, 열처리, 1차 열처리 과정.
아.
보관을 해놨다가 이제 출고가 결정이 되면 이제 제품 출하가 나갑니다.
네. 네네. 아,
여기까지 저희 공정입니다.
아, 소개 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은 내용.
<laughs> 일을 끝나고 이제 가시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오늘 너무 고생하셨는데.
소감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저한테는 거창하고요. 좀 이제 뭐 일상적인 거여가지고 그냥 아, 오늘 하루 잘 마쳤네.
꿈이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같은 이런 평범한 일상들이 지속되었으면 좋겠어요. 되게 꿈보다는 좀 희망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저희 희망사항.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과장님이랑 오늘 하루를 함께 했는데 지드래곤이랑 하루를 함께 하면 아마 이런 느낌이겠다. 이거 빼면은 저 과장님 좀 미워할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진심은 전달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실 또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영업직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모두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드라마나 미디어에서 좀 막 영업사원들 쉽게 말씀드리면 막 똥꼬 빤다? 그러니까 막 아부만 하고 막 상대방 기분만 맞춰주고 을 중에 을이다. 어떻게 다들 보시거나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분야라고 생각해요. 모든 직군 직무 다 존중하고 존경하지만 특히 이제 영업의 현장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은 힘냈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스페셜해요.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쑥스럽네요, 되게.